안녕하세요. 다나윤입니다. 오늘은 제가 초등학생 새학기 선물 또는 초등학교 입학 선물로 딱 좋아할 만한 리락쿠마 라벨 프린터기를 이렇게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어, 아마 주변에서 초등학교 입학 선물로 가방이나 필기도구, 노트류는 많이 받았을 거예요. 근데 새학기 들어서 가장 꼭 필요한 것은 학교 첫날 딱 가면 나눠주시는 가통이나 알림장에 딱 나와 있는데요. 어, 모든 개인 소지품에 이름표를 붙여오라고 안내부터 아마 받을 거예요. 다 준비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항상 이름표까지는 생각하지 못해서 당황하게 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름표를 바로바로 어, 프린터에서 붙일 수 있는 라벨 프린터기가 정말 꼭 필요했고요. 라벨 프린터기는 초등학교 때부터 꾸준히 사용하기 때문에 꼭 필요한 선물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인터넷을 통해서 육만 원대에 구매를 했고요. 제가 요 라벨 프린터기 사용하는 방법 간단하게 좀 알려드려 볼게요. 요 라벨 프린터기는 사실 초등학생 아이들한테만 필요한 게 아니고요. 저희 그 주부들도 참 필요한 제품이에요. 알고 보면 요거는 뭐 조미료에 이름을 붙이거나 이름표 같이 이렇게 라벨로 해서 붙이거나 아니면, 어, 지퍼팩에 날짜라든지 이름 같은 거 이렇게 해서 적어서 놓기에도 참 활용도가 참 좋더라고요. 우선 라벨 프린터기 사용 순서부터 좀 알려드릴게요. 우선 뒷면을 보면, 어, 처음 구매를 하면 아마 건전지가 들어가 있지 않고 따로 이렇게 되어 있을 거예요. 우선은 건전지를 이렇게 방향에 맞게 다 넣어주면 되고 총 여섯 개의 건전지가 들어간답니다. 그리고 라벨 테이프를 넣어서 사용해주면 되는데요. 처음에 이렇게 라벨 프린터기가 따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요거를 넣어서 사용해 주시면 되는데 프린터가 나오는 방향과 일치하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테이프가 이렇게 잘 나올 수 있게 방향에 맞게 됐는지 한 번 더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처음에 저도 이 부분이 좀 헷갈렸어요. 여기 테이프 부분을 보시면 십이 밀리미터라는 숫자도 보이고 사 밀리미터라는 작은 숫자도 좀 보이는데요. 십이 밀리미터라는 숫자가 테이프의 어떤 폭이나 넓이 값이에요. 그리고 사 밀리미터는 전체 테이프의 길이를 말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한 색상도 좀 같이 써 있는데 흰색 바탕에 검은색 글씨라고 써 있죠. 요렇게 찍히는 테이프라 볼 수 있고요. 또 제가 이제 여분 테이프로 이렇게 사놓은 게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핑크색 귀여운 이렇게 배경이 흰색이 아닌 이렇게 패턴이 들어간 네, 요런 디자인도 있다라고 좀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전원을 켜서 한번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우선은 전원을 켜야 되는데요. 전원은 요 전원 버튼 있죠? 저희 컴퓨터랑 비슷한, 네, 요 전원 버튼을 눌러줍니다. 테이프 폭을 어떻게 할 것이냐 이렇게 나오는데, 요거는 이제 방향키를 통해서 테이프 폭을 설정을 해주면 되는데, 저희는 아까 뒷면에 이제 나와 있듯이 테이프의 폭이 십이 밀리미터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십이 밀리미터에 맞춰주면 되더라고요. 밀리미터를 누르고 선택을 눌러주면 테이프 폭이 결정이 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요 글자 키에 맞게 눌러주면, 어, 입력이 됩니다. 그리고 삭제할 땐 이렇게 삭제 버튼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어, 원하는 이름을 한글로 이렇게 넣어볼 수도 있고, 제 닉네임을 지금 넣어봤는데요. 다나윤이라고 지금 넣어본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단어 외에도 이모티콘이라고 해서 리락쿠마 이모티콘 또는 기본 이모티콘 또는 일러스트 이모티콘을 선택해서 요 세 가지 중에 선택해서 넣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일러스트 같은 경우는 가로로 요런 일러스트들을 선택해서 다양하게 좀 넣어볼 수도 있고요. 리락쿠마 모양들은 엄청 또 리락쿠마 모양들도 다양해요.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이렇게 변경되는 모양들이 되게 다양하게 있죠. 보이시나요? 네. 여기서 하나를 이렇게 선택해 봤어요. 그래서 이름 옆에 리락쿠마 캐릭터도 이렇게 넣어 볼 수 있고요. 이렇게 텍스트와 일러스트나 이모티콘을 추가한 다음에 테두리도 좀 넣어줄 수 있어요. 테두리 같은 경우는 여기 핑크색으로 이렇게 테두리라고 좀 나와 있는데요. 어, 시프트 키를 누르고 이모트, 이모티콘 요거를 누르면 테두리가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테두리도 본인이 원하는 테두리로 이렇게 변경해서 사용을 해볼 수 있습니다. 테두리도 상당히 좀 다양하고요. 말풍선 테두리도 있고, 또 이렇게 체크무늬, 귀여운 고양이도 있죠. 양도 있고, 보기를 통해서 어떻게 나오는지 확인도 가능합니다. 근데 글자가 지금 제가 선택한 게 세로로 지금, 어, 바꾸고 싶다 했을 경우는 세로 가로 요 갈색 버튼을 눌러서 가로쓰기 또는 세로쓰기로 바꿔서 이렇게 할 때마다 글자가 지금 달라, 다르게 세로로 나오거나 가로로 나오거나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선택하면 되고, 또 그 문자의 크기도 선 있어요. 그래서 문자 크기 누르고 이렇게 눌러보면 계속 바뀌죠. 중, 대, 소, 글자 특대까지 글자는 네 가지 정도 타입으로 좀 있는, 있다라고 좀 봐주시면 되고, 서체도 다양해요. 뭐 라운드 고딕, 그냥 고딕 등등 다양한 서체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서, 서체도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편집 같은 경우는 여백이라든지, 여백이라든지 문자 간격, 그 다음에 정렬, 그 다음에 길이 정도를 다 편집해서 볼 수 있고요. 편집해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즐겨찾기처럼, 어, 자주 쓰는 문자에 대해서는 파일로 저장할 수 있는 기능도 있어요. 보시면 요 노란색 파일 버튼 보이시죠? 요 파일을 이렇게 누른 다음에 문자를 등록을 할 수 있고요. 등록을 하고 선택을 누르면 파일 일이 이제 나오는데 여기서 이렇게 등록 다나윤이라고 해서 등록이 됐죠. 이렇게 직접 만들었던 문자를 이렇게 자주 쓰는 문자들은 이렇게 저장을 해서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간단한 편집이 다 끝났을 때에는 인쇄 버튼을 눌러서 이제 프린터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제가 이제 만들었던 다나윤하고 곰돌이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었던 걸 인쇄를 해볼게요. 짠! 보이시나요? 이렇게 나왔을 때 커팅을 요 옆에 이렇게 컷 보이시죠? 요 컷 버튼을 통해서 누르면 커팅이 자동으로 되고요. 이렇게 글자 크기에 맞게 이렇게 라벨로 나올 수 있답니다. 라벨 프린터기를 통해서 방금 이제 이렇게 출력을 한 모양이고요. 이렇게 크게도 출력이 가능하고 이렇게 이모티콘도 변경이 가능하고 이렇게 작게도 프린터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글자를 조금 작게 할 경우에는 이렇게 두 줄까지도 가능하다는 점 기억해 두시고요. 리락쿠마 사용법, 사용하는 방법 제가 알려드렸는데 쉽게 누구나 따라서 사용할 수 있어서 아이들도 직접 이렇게 만들어서 사용하는 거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아이들이 직접 원하는 디자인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사용해 보라고 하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아요. 리락쿠마 프린터기 사용법 이야기 드렸고요. 어, 이런 내용이 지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부탁드려요.